저는 지금부터 오토바이를 타고 이십사 시간 동안 대한민국 한 바퀴를 돌아볼 겁니다. 오랜 시간 제 버킷리스트였던 전국일주 시작합니다.
다시 안 깜찍해요. 제가 오면서 신나게 떠들어 제꼈는데 이게 녹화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어찌저찌 이렇게 일곱 시 사십 분에 출발을 했고 지금은 오이대 빨간 등대로 가고 있고 날씨 너무 좋았고 땅 이제 금방 다 말랐고 뭐 그런 내용입니다. 녹화 진짜 안 됐나? 지금 앞으로 찍을 거 많은데 에스디카드 용량이랑 액션캠 배터리 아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어?
역시 바린이답게 시동을 꺼트리고 있는 모습이다.
<clears throat> 저건 뭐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녹화가 안 됐던 내용 중에 하나가 제가 혼자 간다고 하니까 저희 구독자분이자 동료 유튜버이신 맹그린님이 저랑 같이 함께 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셔서 오늘 맹그린님과 같이 하게 됐고 가서 얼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등대에서 여덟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조금 늦어버렸어요. 근데 웃긴 건 여기가 이제 여기 맹그린님 집 근처인데 제가 아침에 일곱 시 반쯤에 전화로 깨워드렸거든요. 근데 맹그린님은 안 늦으시고 나만 늦었어 지금 상황이.
다시 보니 늦었다는 핑계를 너무 뻔뻔하게 해버렸다.
오이도 빨간 등대 스컬. 아, 일단 좀 계획을 좀 짜고 가시죠. 어떻게 할지. 이건 뭐예요? 가방. 어머님, 어머님 죄송한데 저 여기 사진 하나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 네네네. 어, 너무 좋습니다. 이거 흰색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저희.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잘 찍어주셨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잘 찍어주셨는데요? 하나 찍어드릴까요? 여러 장 찍어가지고. 감사합니다. 가자. 이거 왜 이러냐?
소리가 이상해서 쳐다봤지만 봐도 모르겠다. 첫 번째 목적지는 삽교호이다. 날씨 보면 알겠지만 너무 좋다. 이거 지금 누가 조작하고 있는 걸까? 나 배뚱남 럭키 가이야.
와, 날씨 갑자기 너무 좋아졌는데요? 이따 노을 엄청 멋있겠는데?
바이크 타세요?
저는 보트를 탑니다.
에?
<laughs> 보트요.
어떤 거요?
보트, 보트.
어,
예, 나 바다 낚시를 좋아해서.
그게 더 비싼 취미 아닌가요? <laughs>
네. 오토바이도 할리 같은 거 막 오천만 원 넘지 않아요?
네.
보트도, 그죠. 보트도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안 비싸요.
아. 아, 나도 이런 미친 도전은 처음이긴 하다. 근데 이런 거 해야 유튜브에서 살아남겠지? 바이크 좀 어디서 타봤다고 좀 방구 좀 낄 수 있겠죠? 오, 오, 이건 완전 그냥, 이건 그냥 벌레요? 많이 묻었어요. <laughs> 어, 서비스 좋네. 아저씨, 얼마예요?
아이, 일단은 일 회, 일 회 서비스.
아, 어, 걔도 닦아줘? 네, 엄청 잘 보이는데? 서비스 만족도 조사 별, 별 다섯 개. 아, 아, 아씨. 아, 시, 실드 열었다가, 씨. 관자놀이에 벌레 맞았네. <laughs> 실드 잠깐 열었는데, 관, 관자놀이에 벌레 맞았어. 아씨.
출발부터 일이 생겨나는 걸 보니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된다.
네.
열심히 달리다 보니 삽교호에 도착했다.
삽교, 스크.
삽교호는 보기만 하고 다음 목적지인 왜목마을 해변으로 다시 떠나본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일출과 일몰 그리고 월출까지 볼 수 있는 왜목마을 해변에 도착했다.
어? 이거 어디 있는 건데? 어, 여긴, 어, 뭐야, 여긴데?
와, 비주얼 완전.
왜 삭제가 안 되지?
음, 맛있다. 우연치 않게 들른 음식점이 맛집이라고 했던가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다.
좀 얼른 드세요.
이번에 바이크 방전됐을 때 산 건데 요새 잘 나와요 이게.
뭐예요 이거? 어, 어.
이게 배터리도 되고 후레쉬도 된다?
어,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뭐 팔러 나온 사람 같긴 하다.
보부사?
<laughs> 뭔가 약간 느낌이 착장이랑 이런 게 뭐 팔러 나온 사람 같다.
예. 아, 예, 예. 한번, 한번 보시고 결정하세요. 이거 후레쉬도 나와.
오, 좋다.
어.
거의 걸어다니는 메카닉이네요.
그럼요. 그 다음에 이거 있으면 웬만한 외장재는 다 풀어.
아, 엔진 오일은 안 들고 왔어요?
혹시 몰라서 전선? 에이, 오일은 못 들고 오지. 이거 드라이버 세트.
리프트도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아, 그거는, 그거는 그럴 수 없어. 그 다음에 혹시 몰라서 전기 테이프까지.
이끝이에요 이제 진짜?
끝. 진짜 끝.
오케이 오케이. 제가 다, 응.
여기서 해결 안 되잖아? 그럼 센터 가야 돼.
그치 그치.
제가 다 든든합니다. 덕분에. 나 아무것도 안 챙겨왔는데. 아, 지금 저희는 왜목항에서 햄버거, 수제버거 야무지게 하나씩 먹고 커피까지 올인원으로 끝내버린 다음에 이제 보령으로 향합니다. 보령까지는 백삼십 킬로미터 나오고 있고요. 언제 도착할지 한번 보자고요. 우리는 지금 보이면 그냥 넣어야 돼. 그리고 루트 제공을 도와주신 바튬의 회원분인 구책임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쉬지 않고 달리다 보니 몸 어느 한쪽이 아파왔다. 어딘진 찾을 수가 없다. 대천 해수욕장까지 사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해가 떨어지기 전에 최대한 좀 많이 가놔야 돼. 충청도가 왜 이렇게 넓지? <laughs> 뭔가 이렇게 계속 달렸는데 충청도를 못 벗어나고 <laughs> 있는 것 같냐 왜? <laughs> 이건 그냥 옆을 안 보겠다는 의지인가? 두 번째 루트. 두 번째 루트 클리어. 서해 최대의 바다라는 대천 해수욕장에 도착했다.
이거 이십사 시간 루트가 안 나오는데요?
스무 시간. 예를 들어 세 시 반에 출발한다고 치면 스무 시간이면 안 되네.
이미 우리가 다섯 시간을 왔어. 근데 여기를 너무 빙빙빙빙 돌아왔어.
근데 타이트하게 가면은 제가 지금 제가 뭐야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홉 시 사십 분, 여덟 시 사십 분, 열한 시 애써 짧고 뚱뚱한 손가락으로 시간을 계산해본다. 일곱 시간인데 우리가 여기서 십, 열일곱 시간 만에 이거를 다 돌면은 가능하긴 해.
근데 여기서 집을 가는 것도 생각해야 돼.
여기서는 이제 아마 한 네 시간 걸리겠죠?
여기서 이렇게까지. 그니까.
네, 네 시간 걸리겠죠? 일단 <clears throat> 가보고 가보죠. 뭐 그 말밖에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 응, 가보고 계획 따위 없이 그냥. 애초에 스물네 시간이 이게 안 됐나?
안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삼십이 시간 루트로 갑시다.
<laughs> 삼십이 시간?
삼십이 시간 동안 바이크만 타면 어디쯤 도착할까?
아, 일단 아 몰라, 생각하지 말자.
응.
생각하지 맙시다. 저희가 그 바, 바튬에 올라와 있는 루트대로 가려고 했는데 그 루트대로 가면 너무 뺑뺑 돌아가고 제 컨텐츠 자체가 이십사 시간 동안 주행해서 좀 최대한 많은 거리를 가는 건데 관광지나 뭐 이런 휴양지 구경할 수 있는 곳을 다 들렸다가 가는 게 좀 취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제 내비를 해안도로 따라서 쭉 스트레이트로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Let's go.
둘 다 몸이 힘들어지니 핑계가 점점 많아진다. 그래도 가다가 외국인 형님한테 따봉도 받으니 기분이 좋아졌다.
외국인이네?
씨엘 오백의 순정 시트는 딱딱한 편이다. 도로 한복판에서 몸을 풀고 있으니 다른 차에서 나를 신기하게 쳐다본다.
아, 엉덩이야. <laughs>
나는 석양이 질 때 달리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 달리고 있을 때면 마치 내가 미국 서부 영화의 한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이다.
알람도 스케 스톱. 아, 어느덧 해가 다 졌다, 다 졌어. 지금 바이크 탄지 열 시간째. 지금 보이는 이곳은 목포입니다. 목포까지 도착했고요. 주행한 지는 지금 총 열한 시간째 달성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진도 가기 전에 괜찮은 밥집이 있으면 들려서 식사 좀 하고 그리고 조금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쌌다 브로. 냄새 싼다 브로. 아, 몇 시간 만에 바로 먹는 거냐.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의 요지는 지금 남해, 뭐 땅끝마을, 뭐 독일 마을 다 가보면 우리가 도착하는 시간에는 불 다 끈다. 서해는 다 찍었다. <laughs> 서해는 다 찍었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실랑이를 했는데 저희가 이 실랑이가 벌어진 이유가 뭐냐면 일단 뭐 저도 그렇고 여기 이제 맹그린님도 그렇고 에이씨, 오토바이 보면 씨발 그냥 토, 욕밖에 안 나와 그냥.
졸라 힘들죠?
와, 지금 우리가 중간에 그 루트대로 안 왔으면 좀 많이 나았을 텐데
음, 맞아. 그, 그분 루트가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어,
지금 우리한테 시간 여유가 없으니까. 그리고 지금 시간이 거의 여덟 시예요.
음,
오토바이 탄 시간만, 오토바이 위에 있던 시간만 대략 한 최소 아홉 시간 이상일 거거든요.
맞아요. 지금 그렇게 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힘이 빠져버려서 지금 일단은 여기서 나주곰탕 한 그릇 때리고,
목포에서 나주곰탕 하는 그릇 때리고
목포에서 나주곰탕 한 그릇 때리고 먹고 나면 뭔가 이 탄수화물이 들어가면서 내 머리가 이제
핑핑 돌아가야 되는데
삐슝하고 샹샹 이렇게 돌아갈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돌아가요. 몸이 더 늘어지기만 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어떻게 하냐, 여기서 여수까지 가냐, 뭐 어디 뭐 부산 근처까지 가냐, 지금 이렇게 막 얘기하고 있는데, 뭐 여기서 옆에서 뭐 하루 더 자자, 뭐 이박 삼일 해야 된다 막 갑자기 징징 거렸다가 나는 뭐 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징징 거리고 있다가 이십사 시간 취재 안 맞다 뭐 이렇게 징징 거리고 있다가 지금 아무튼 그런 상황이에요.
안 된다.
그렇게 이렇게 해서 막 계속 한 십 분 동안 막 둘이 그냥 넋두리를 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남겨야지, 유튜버인데 찍어야지. 일단은
졸라 힘들다.
일단 존나 힘들고요, 여러분들. 아 솔직히 아 진짜 진짜 존나 솔직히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나 싶기도 한데 내 버킷리스트였기 때문에 또 하고 있지만서도 아무튼 이런 얘기를 지금 한 지금 씨발 삼십 분째 했어요.
그래. 삼십 분. 밥 먹.
지금 결론이 안 나.
나는 뭐 하루 더 자자. 그냥 <laughs> 이왕 이렇게 된 거.
씨발 그냥 오질 오질 말았어야 됐어 그냥.
어? 이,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그냥 대한민국 한 바퀴 도는 걸로 그냥 컨텐츠를 바꾸자.
제가 오늘 시계, 시계가 없는데 씨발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들. 아, 시간, 시간이 없어 지금 시간이.
이거 일단 안녕.
아 몰랑 아 몰랑. <laughs> 씨발.
안녕. <laughs> 아무나.
어, 어떻게 되겠지.
네, 여러분들 일단 겨우 다시 마음을 다잡고 일단 여수로 출발해 보기로 했어요. 네, 여수까지 백오십오 킬로미터가 또 나오네요. 하하. 제가 할 수 있는 건 제가 열심히 노력하는 거 보여드리는 거밖에 없기 때문에 네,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까지 와버리네. 날씨 좋다가 진짜 앞이 잘 안 보이고 있어요 지금. 어, 뭐예요 이거? 진, 이거 진짜예요? 고성에서 기름 넣고 지금 순천으로 향하고 있고요. 순천만에서 이제 어떻게 할지 회의를 다시 가지기로 했습니다. 네, 근데 이게 또 사람이라는 게 아까 또 찡찡대긴 했지만 또 어떻게 또 오다 보니까 또 여기까지 왔네요. 또 금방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순천만까지. 고성 스케!
보이는 것처럼 순천만에 도착만 했다.
저희 이제 다음 목적지가 창원입니다, 여러분들. 창원까지는 가야 내일 부산 나가기가 괜찮을 것 같아서 창원에 있는 모텔로 이제 예약을 하고 있고요. 무려 twin bed 오만 육천오백 원. 예, 아주 저렴한 가격에 예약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호텔까지는 거리가 백오십 몇 킬로인데 소요 시간이 두 시간 오십 분 나와요. 지금 몇 시죠?
지금요? 열 시 오십 분, 열한 시.
열한 시고 도착하면 한 새벽 두 시쯤 될 것 같은데 가봅시다. 뭐 어떻게 가야지. 갑시다.
아, 잠깐만. 아, 내비는 찍고 가야지. 아.
화이팅! 화이팅! 아! 씨발, 대한민국 한 바퀴 다 밀렸어! 이럴 때 즐기는 거지. 언제 이런 거 해보겠어. 여러분들도 여유가 있으시다면 예, 한번 이렇게 무지성으로 떠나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의 계획은 필요하다.
힘들, 힘들지만 한 곳 한 곳 도착할 때마다 보람차요. 나중에 강원도까지 찍고 다시 집으로 복귀했을 때 너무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 떠나보겠습니다. 마산 합포구청 스케!
진해 대천점 도착했습니다. 창원에. 자기 전에 편의점에서 뭐 좀 사서 방에 들어가서 좀 야무지게 먹고 좀 간단하게 정리하고 다음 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기어는 왼발로 넣었는데 오른발 양말에 빵꾸가 났다.
오늘 주행 시간은 오토바이 위에 올라타 있던 시간이 대략 열세 시간 정도 되고요. 총 주행 거리는 칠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구글이 알려줬어요. 그리고 지금 시각은 새벽 세 시가 넘었는데 뭐 이제 더 이상 말할 힘도 없고 너무 피곤해서 자고 내일 뵐게요. 오늘 일 일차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저요?
네.
일단
딱 스물네 시간 조질라고 했는데 그게 지금 저희가 그 안전상의 이유로 조금 불가능할 것 같고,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타고 자고 일어나서 나머지 시간을 좀 채워보는 걸로 하고요. 되도록이면은 이제 우리가 대한민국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
아직 못 돌았지.
아직 그 못 돌았거든요. 한 바퀴를 도는 쪽으로 해서 최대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여러분들. 그만해, 그만 타고 싶어. 이제 허리가 부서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현재 시간 오전 열 시 이십팔 분입니다. 잘 자고 일어났고요. 기절했네요. 씻고 이제 다시 출발을 해보려고 하는데 다음 목적지는 또 부산입니다.
가봅시다. 아, 여러분들 다행히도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근데 또 이제 내일은 비 소식이 조금 있고요. 그래서 오늘 안에 무조건 다 마무리를 해야 한다. 일단은 부산까지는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나와 있는데 열심히 부지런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에서 부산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뻥 뚫려 있어서 좋았다.
부산 사구 오랜만에 이런 시내를 보는 것 같아요. 뭔가 수도권 같은 시내? 높은 건물들? 벌써부터 허리가 이렇게 아프면 안 되는데. 아, 내구도 오래 가야 되는데 거리. 적어도 밤, 밤 열 시까지는 가야 되는데. 어, 뭐야, 바다네? <laughs> 우회전. 뭐야, 바다네? 일로 들어갈게요. 바다다! 광안리맨. 와, 사람 많은 거 봐.
그 밥을 어디서 먹을까요? 여기 가면 될 것 같은데? 갈쌈구이라고 여기 가면 될 것 같아.
조개와 삼겹살을 베이스로 삼합식으로 먹는 구조인데 한 번쯤은 먹을만하다.
여러분들 식사 다 하고 나왔고 여기서 바로 강릉으로 갈 예정입니다. 중간에 최대한 들리지 않고 갈 예정이고 그렇습니다. 총 거리는 삼백오십사 킬로미터 나오는데 저녁 아홉 시 십육 분 도착이라고 나와요. 중간에 뭐 이것저것 쉬다 가다 보면은 뭐 조금 더 늦게 도착할 것 같긴 한데 가면서 예쁜 장소 있으면 조금 더 담고 예, 주행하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이거 차선이 두 개야? 어, 뭔가 되게 역주행하고 있는 것 같아. 앞에 왜 먹구름이냐? 지랄을 해라 진짜. 아우, 강아지를 이렇게. 아우 진짜 빨갱아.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이런 일들이 많이 반복되었다. 편집으로 잘라낸 건데도 이 정도다.
아우.
부산은 도대체 어떤 동네인 건지 의문점이 든다.
울산 스키 합류차들 조심. 어, 씨발놈아. 아, 네. 어, 뭐야. 판타스틱 이거보다. 와.
지나가다가 우연히 만난 바다다. 역시 동해바다는 넋을 놓고 보게 되는 것 같다.
아, 여기다가 가까이 붙이고.
그동안의 힘듦도 싹 다 잊혀지는 것 같았다.
아, 좋다.
근데 그 생각은 강원도를 가면서 바로 잊혀져 버렸다.
뭐야, 뭐야, 가는 길이야 이거? 잘못 왔나? 아, 잘못 왔다. 돌려야 돼. 잘못 왔다. 아, 길이 막혔네. 아, 여쭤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세요?
저도 지금
<laughs> 아니, 같이 헤매는 것 같아가지고.
예, 아까 저는 가길래 아, 아 지금 길이 이상하게 나와요.
그러니
어디로 가요, 방향이 지금?
저희는 강릉 가는데.
저도 지금 강릉 경포대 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아, 삼척까지만 들어가자 그러고 있었어요.
네. 믿거나 말거나 같이 가보실래요, 일로?
이쪽이요?
일로, 일로. 같이 가야지, 어두우니까. 일단 강릉 가시는 거면은 이, 일로 같이 가보실까요?
와, 지금 밤, 밤새 운전이네. 예, 여기 큰 길이니까 큰 길까지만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알게, 큰 길까지 같이 가신다고?
같이 헤매던 라이더분과 함께 잠시 동행하기로 했다.
네, 벗어난 것 같은데요?
예, 아, 근데 아까 참 맞네요.
<laughs>
마지막 인사하고 헤어지고 싶었는데 갑자기 어느샌가 어디로 사라져 버리셨다.
아, 오랜만에 오토바이 타는데 몸이 춥네.
지금은 어디냐, 여기가 삼척 어딘가에 잠깐 휴식을 취했고 다시 강릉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팔 분 도착인데 불이 나게 가봅시다. 뭐야? 아, 비 오나 보다. 비도 오고 어둡고 춥고 내가 지금 이걸 왜 하고 있는 건지 의문점이 든다. 아, 강릉이다. 씨. 야, 씨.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기는 강릉에 위치한 야마하 라이더 카페 카페 맥스라는 곳입니다. 여기 사장님께서는 특별하게 정비도 같이 진행하시는데 제 오토바이 뒷타이어를 보더니 공기가 빠진 것 같다며 기본적인 점검을 무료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셨고 강릉에 왔다면 여기는 꼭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종착지인 강원도의 방점 속초 라이더 카페 이스트 세븐으로 달려봅니다. 아, 앞이 아예 안 보여. 씨. 차선도 안 보인다 지금. 어떤 정신으로. 오줌보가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 뛰어가고 있다. 강원도 사람들은 왜 다 착한 걸까? 아니면 라이더 카페 사장님들만 친절한 걸까? 이스트 세븐에서도 너무 만족하고 편히 쉬다 갔다. 갑시다. 다시 끝없는 어둠 속을 뚫고 복귀하고 있는 길이다. 여러분들 지금 중간에 잠깐 섰고 백이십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몸이 너무 바들바들 떨리는데 그래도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했던 일행도 가고 혼자가 되었다. 나는 야심한 강원도의 트라우마가 있다. 중간중간 허상이 보였다. 이거 하나 못 이겨내면 모든 걸 이겨내지 못할 것 같았다. 앞이 안 보이고 춥고 몸은 떨리지만 오히려 정신은 맑았다. 내가 살면서 이렇게 무모하게 도전을 해본 적이 있던가? 다시 생각해본다. 이렇게 내 마음도 같이 젖어갔다. 집 쪽에 이제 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시각은 세 시 이십오 분이고요. 일단 오는데 비가 너무 많이 계속 와가지고 지금 막 몸이 바들바들 떨리고 있는 상태고 이렇게 한 바퀴 돈 것 같은데 솔직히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아요. 너무 쉽게 생각했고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깝칠게요. 진짜 씨, 너무 많은 걸 깨달았어요. 내가 이렇게 너무 야, 나약한 인간이었구나. 나는 진짜로 내가 이렇게 나약한 인간이었구나. 오면서 힘들면은 징징대고, 먹고 기분 좋으면은 기분 좋다고 그냥 갑자기 텐션 올라가서 소리 지르다가 힘들면은 또 말 없어지고 징징대고. 반성합니다. 나는 나약한 인간이었구나. 내가 조금 더 성장해서 더 멋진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배뚱남 해안도로 전국일주 끝!
총 주행거리 천오백이십사 킬로미터, 총 주유비용 십만 사천 원, 소요시간 사십일 시간, 실주행시간 스물다섯 시간. 대한민국 전국일주 찐으로 끝!